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공학과 학회장 이주환입니다.
저는 환경공학과 김채연입니다.
우리과 교육 목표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잘 모르겠어요.
그 분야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있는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과는 인류의 생존 및 번영에 요구되는 지구 환경 보전을 추구하는 분야로서 물, 공기, 토양 등과 연관된 오염으로부터 깨끗하고 맑은 환경을 이룩할 수 있는 환경공학자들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서원대학교 환경공학과에는 수질, 폐기물, 대기 실험이 있습니다. 먼저 수질 실험을 하고 있는 이은수 씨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공학과에 재학 중인 이은수입니다. 먼저 저는 먹는 물, 녹조, 수질오염 등을 실험하는 수질오염 실험실에 대하여 설명해 드릴 건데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과 함께 보시죠.
지금부터 BOD 관련 실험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BOD의 정의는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을 말합니다. BOD 실험 목적은 쉽게 설명해서 수질 오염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희석수를 재조합합니다. 다음에 하천수, 하수, 지하수와 같은 시료를 BOD병에 주입합니다. 그 후 DO 측정기를 이용하여 DO 전극을 측정하고 수봉한 후 20도씨 항온기에 5일간 배양합니다. 마지막으로 5일 후 DO 전극을 이용하여 DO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질 실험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으로는 폐기물 실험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서민주 학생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공학과에 재학 중인 서민주입니다. 저는 물질 속 폐기물을 분석, 처리하기 위한 폐기물 실험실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실험은 고형 폐기물의 성분 함유량을 알아보는 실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선 하천수, 지하수와 같은 시료를 도가니와 필터를 이용해 건조, 가열시킵니다. 다음으로 가열시킨 도가니와 필터의 무게를 측정합니다. 이를 통해 측정한 값을 이용해 폐기물의 양을 분석하여서 효율적으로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폐기물을 전공으로 하면 졸업 후 정부의 환경직 공무원, 한국환경공단 또는 대체에너지 개발 등으로 다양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폐기물 전공을 하게 되면 이렇게 많은 진로를 갈 수 있군요.
근데 요즘에는 미세먼지 문제도 되게 이슈잖아요. 그래서 대기 전공인 학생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환경공학과의 3학년으로 재학 중인 이연진입니다.
대기오염 물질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대기오염 물질은 대기의 자정 능력 이상의 오염물질이 대기 중에 방출된 상태를 말합니다. 이곳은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미세먼지 등 대기 환경을 분석하는 실험실입니다. 오염물질은 많은 사람에게 불쾌감을 주거나 건강을 해치고 재산상의 피해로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가져오는 대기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담배 연기의 성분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 실험과 같은 원리로 대기 성분을 분석할 수 있고 대기 오염 물질 농도를 파악하여 대기 정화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미세먼지의 문제가 심각해진 만큼 대기 분야가 점점 주목받으면서 새로운 직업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근데 실험 외에 다른 활동은 없는 건가요?
우리 서원대학교 환경공학과에는 MT, 체육대회, 학술제, 견학 등 다양한 학생 활동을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서원대학교 환경공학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서원대학교 환경공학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